저렇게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은 뭐를 많이 할까 이런 생각으로 쳐다봤는데 신문기사에 이게 떴어. 잠깐 제가 생각했습니다. 잠깐만, 골프존의 영업이익이 올라갔어. 사람들이 돈이 많아. 평당 팔천, 칠천도 산단 말이야? 그럼 돈이 많아서 너도 나도 이거를 쳐서 설마 골프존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오른 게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정말? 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돈이 그렇게 나 말고 다 돈을 잘 벌어서 골프존에 이렇게 잘 된 건가라는 생각을 하고 문득 생각해보니까 불과 몇 년 전에 이런 이슈가 돌았어요. 기억나시는 분 나시겠지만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도입이 되기 때문에 국민의 여가 시간이 는다. 오, 그렇지. 여가 시간이 늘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면서 여가 시간 관련된 업종이 뜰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laughs> 그래서 근데 갑자기 저 기사를 딱 보는 순간에 설마 그게 이거였나? 설, 설마? 아, 잠깐만. 저는 이걸 조금 치긴 했는데 굉장히 <laughs> 별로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그리고 제 기억에 올해 엔터 쪽은 제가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 왜 그랬냐면은 많은 분들이 엔터에 대해서는 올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거 애널리스트 형의 글에서 갖고 온 겁니다. 레포트에서. 엔터 쪽은 새로운 뉴스가 부재하다면은 하반기에 상당히 어려울 거다. 랠리를 이미 한 차례 오른 적이 있고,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 형들이 해주셔갖고 우리 형님들이 아주 대차게 한번 이 해주시는 바람에 엔터 쪽은 완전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시장 sentiment라 그러죠. 그게 완전히 바닥으로 누워있기 때문에 정말 큰 건 한 건으로 이 신뢰가 <laughs> 많이 좀 내려가서 이게 좀 너무 빨리 그렇게 하반기에 이렇게, 이렇게 돌긴 쉽지 않겠냐. 그러면서 요즘에 한 얘기 있죠. 우리 지디 형 언제 그 복귀하나, 군에서 제대하셨습니다. 언제 제대하나요? 뭐 이런 게 애널리스트 형들 제목 주제고 그래요. 지디 형 언제 군대에 복귀하나, 뭐 그에 따른 주식 가격 분석 뭐 이런 게 나올 정도로 굉장히 sentiment가 안 좋아했는데, 게다가 레저 쪽은 우리가 일본하고 맨날 싸우니까 여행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좋을 리가 없겠죠. 뭐 일본 뭐 여행 가지 마라, 뭐 중국 뭐 어쩌고 하면 싸우니까 여행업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하나투어거든요. 십 퍼센트대가 빠졌어요. 패키지로. 모두 투어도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갔어요. 역으로 갔기 때문에 아, 여행 렌터는 쳐다보지 않는 게 그 뭐 올해는 맞겠지 하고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 잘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천십팔 년이거든요. 이천십팔 년 부문별 가계소비 증감률 일 위가 이거였어요. 소비가 굉장히 안 좋죠. 우리 소비 안 좋은 건 누구나 다 알잖아요. 소비가 바닥을 찍는데 그 중에서 구 점 팔 퍼센트 와이오와이 성장한 게 있습니다. 뭐라 바이오냐고? <laughs> 복원이냐고? 이 복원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복원이 아니, 그 바이오가 아닐 것 같은데. 하여튼 오락 문화가 일 등이었어요. 오, 잠깐만. 게다가 이 레포트를 좀 더 보니까 오락, 취미, 경기용품 소매 판매액이 요렇게 가다가 작년에 이렇게 뛰었어. 이천십팔 년 십이 점 삼 퍼센트. 굉장히 크게 뛰면서, 야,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 뭘까? 사람들이 돈을 다 어디에 썼을까? 그래서 생각해본 게 이겁니다. <laughs> 여러분과 제가 똑같이 생각을 해나 한번 봅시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여가시간, 레저시간, 뭐 여행은 다 같이 하는 거니까 일단 너와 나는 이건 것 같고, <laughs> 너와 나는 이건 것 같고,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이제 뭐 농구나 야구, 스포츠가 있을 것 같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이건가? 이겁니까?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당구장, 노래방은 피씨방 때문에 완전히 밀려서 완전 쇠퇴고, 피씨방은 뭐 그냥 저냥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옆으로 기고 있다, 이 정도가 우리의 인식이잖아요. 낚시. <laughs> 낚시 낚시. 아, 낚시. 죄송합니다. 이걸 생각을 못했네. 낚시도 있지. 등, 등산은 잠깐만, 게임과 골프인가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이 짧았죠. 아, 하나 더 있죠. 음, 죄송합니다. 이걸 안 넣었네. 자, 이 모든 거를 사실은 이렇게 지워줄 게 하나 있는데요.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당연히 이거고, 이거 이 킹튜브님은 예외로 합시다. 이건 당연히 여가 시간에 킹튜브님일 거기 때문에 자, 이분은 그 예외로 하고요. 킹튜브님이 저러고 있기 때문에 이거 구글입니다. 구글 주가는 지금 이렇습니다. 사상 최고가예요. 천이백육십사, 이게 한 번도 오지 않은 사상 최고가입니다. 우리 킹튜브님이 저러고 있기 때문에 이건 내려갈 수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이 가장 구글이 비싼 때입니다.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게임은 우리 삶이고 역시 우리의 그 집행검 하나 지르시는 형님들이 워낙에 지르시고 있기 때문에 게임과 엔씨소프트는 여전히 지금이 최고가예요. <laughs> 오십만 원 넘었습니다. 오십만 원. 자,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이 갑자기 옛날 생각나요. 노래방이 정말 쇠퇴했을까? 자, 우리나라 노래방은 구십일 년도에 들어왔습니다. 전국으로 빠르게 확산돼서 무려 이만 개가 넘었습니다. <laughs> 이만 개가 넘었는데 사람들이 빨리 집에 가고 주 오십이 시간 하고 회식 문화가 없어지면서 직격탄을 맞아서 당연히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됐죠. 노래방 숫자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아래가 삼 점 일만 개이기 때문에 표를 이렇게 놔서 그렇고 가장 많을 때 거의 삼만 오천 개 수준에서 지금 삼만 삼천 개 수준, 그렇게 많이 줄진 않았어요. 한 이천 개 정도 줄면서 저렇게 많이 안 줄은 이유가 역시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저게 업종이 약간 업태가 바뀌었죠. 이렇게 갔죠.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이 여러분들 생각하듯이 이렇게 갔는데 문제는 작년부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코인 노래방이 여러분 생각해봐요. 코인 노래방이 저렇게 뜰 거다. 지금 뜨고 있다. 내 옆에 만약에, 물론 저도 못한 얘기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칠 년에 보니까 노래방이 코인 노래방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쫙 올라가고 있어. 그럼 무슨 생각을 했어야 돼요? 그때 이걸 샀어요. <laughs> 아깝다. <laughs> 이천하던 게 더블 갔죠. 더블 정도 갔으면 많이 간 겁니다. 쭉 갔다가 요즘에 코인 노래방 안 좋으니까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노래방이 뭐 역대 최저 뭐 나오고 그랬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거죠. 이거 회식 감소와 회식 문화 변화가 노래방 수요에 영향을 줘서 당연히 노래방 수요가 감소하고 코인 노래방이 잠깐 반짝했지만은 그렇게 지속성이 아직까지는 높지 않았다. 음, 나의 생각과 맞구만. 여기까지는 저의 생각과 맞았습니다. 제가 몰랐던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도 몰랐을 겁니다. 뭐냐? <laughs> 이게 실화인가 싶어요. 당구장이 우리 이천육 년에만 해도 피씨방이 당구장보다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은 당구장이 피씨방보다 두 배 많아요. 아니 당구장이? 아니 당구장 거의 없어진 거 아니었냐? 이거 몰랐네? 이천십사 년 자료긴 한데 요즘에는 이렇게 됐어요. 두 배 차이가 더 났습니다. 이천십칠 년 편의점이 삼만 개인데 당구장이 이만 사천 개야? 피씨방은 만 천 개인데? 아니 이게 더 많은 거 아니야? 이게 더 많은 게 아닙니다. 이게 더 많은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이분들에 대한 우리가 이해가 없었던 거죠. 우리들이 젊었을 때 쳤었던 그런 가성비 좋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당구장이 이분들이 다시 오십이 시간으로 줄으니까 시간이 남는 이런 분들이 큐를 타고 있어요. 그러네. 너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위주로만 생각을 했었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위주로 생각을 해보면 사십, 오십, 육십 대는 피씨방에 노출된 시간도 물론 길었는데 당구장에 노출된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아, 이걸 생각을 너무 앞쪽만 <laughs> 너무 젊은 사람들의 최신 트렌드만 생각하다 보니까 사실 인구 구조로 보면 뒤가 더 많은데, 아, 이분들이 다시 큐를 잡으면서 폭발적인 인기. 가성비도 불황의 뭐 스포츠라 그러거든. 당구가 한 시간에 한 십 분에 한 얼마 하나? 한 이천오백 원 하죠? 삼천 원 하나 요즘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할 텐데 한 시간이면은 한 만 원 할 거 아니에요. 세 분이나 네 분이 치니까 한 시간에 이만 원 하는데 한 세 명 네 명 치니까 가성비가 좋아지는 거예요. 바둑! 바둑은 이분들보다 하나 더 뒤 아닐까? <laughs> 육십, 칠십, 팔십? 재미 넘치는 불황형 소비다. 그래서 당구장이 오히려 뜨고 있어요. 대회까지 열면서 오공육공 세대의 당구 열기가 굉장히 올라가고 오히려 우리가 많이 갔던 피씨방이 굉장히 쇠퇴하고 있어요. 자, 그래 여기까지는 와, 당구장 대단하다 그러면서 생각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골프존이 당구는 당구고 돈 많은 형들은 골프도 많이 치시니까 골프도 그런 당구처럼 굉장히 뜨지 않았을까 해서 또 알아봤어요. 한국 골프존의 스크린 골프장 수는 국내 사천구백 개다. 스타벅스 매장의 다섯 배? 야, 이렇게 많았어요? 아, 물론 이게 가맹점은 뭐 천 개 정도일 거예요. 비가맹점이 있기 때문에 사천구백 개, 뭐 볼링, 컬링, 낚시까지 산업 규모가 천억, 백억 대에서 오조 원이 됐어? <laughs> 여기서 이천십팔 년까지. 와. 그래서 이걸 보면서 상당히 씁쓸했던 게, 이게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에서 스크린 골프가 잘 될까 생각을 하면은 우리나라만큼 잘은 안 돼. 걔네들은 그냥 나가서 칠 거 아니야. 필드에 나가서 치는데 우리나라는 필드가 뭐 비싼 걸 넘어서 아, 너무 새벽에 가야 되고 너무 멀고 비싸기도 비싼데 <laughs> 쉽게 나가 칠 수 없으니까 스크린에 가서 치는 그런 게임이 돼서 와, 오조 원대 규모로 다섯 배로 성장을 하게 됐어요. 총 개수가 스크린 골프장 개수가 얼마냐 했더니 야, 칠천 개를 넘었는데 아까 전에 피씨방이 만 천 개 수준이었잖아요. 이거 뭐 피씨방 숫자하고 그렇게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전국의 스크린 골프 숫자가 엄청나게 늘면서, 물론 스크린 골프 많이도 치시죠 여러분들. 이제 골프는 실내에서 치는 운동으로 바뀐 것 같아. 실제 골프장은 요만큼 가시는데 십칠 점 구 퍼센트, 나머지는 좀 요거 연습장, 요거 연습장, 요거 연습장에서 <laughs> 연습장에서 더 많이 치는 운동으로 상당히 바뀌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골프존의 매출이 일 분기에 육백오억 나오면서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가 늘었다. 이천십구 년입니다. 잠깐 생각했어요. 잠깐만, 스타벅스의 매장의 다섯 배? 매출이 그럼 스타벅스보다 혹시 높은가? 육백오억이니까 사 분기 하면은 대충 이천사백억에서 이천오백억 매출 나오는 거거든요. 와, 그럼 스타벅스보다 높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망상을 잠깐 해봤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킹타벅스님은 그 일 년에 매출액이 일 점 육 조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걸로. <laughs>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아, 킹타벅스님은 그 숫자가 그 오분의 일이지만은 매출액은 그 비교가 안 되는 걸로. 상반기 매출액이 팔천팔백칠십칠억이야. <laughs> 와, 진짜 많이 먹었구나. 매장수가 천삼백 개인데 매출액이 팔천팔백칠십억이 나왔으면 일 년에 일 점 육 조가 나와. 와, 대단하다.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보시면은 스타벅스의 이 매출액은 이마트가 공시합니다. 아래 나오죠. 스타벅스 코리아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이마트가 가지고 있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골프 이걸 놓치고 있었구나 하고 골프존의 주가를 딱 봤는데 <laughs> 아유, 모르는 게 다행이었네. 아우, 야, 씨. 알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우, 야, 모르는 게 다행이어서 다행. 여기서 알았어야 돼요. 여기서 이천십구 년부터 알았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아시는 분들은 안 됐어요. 역시 너무 좋은 거를 너무 빨리 알면 안 돼. 최근에 알았어요. 최근에는 사만 원, 삼만 원짜리가 육만 원 갔으니까 여기 두 배잖아요. 여기서 여기는 두 배 간 건데 <laughs> 여기서 여기는 절반이니까 너무 빨리 알면 안 된다. 아유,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 이거를 좀 알았어야 되는 거지. 아, 너무 빨리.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영업이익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 회전율이 이렇게 높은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거기 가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쓰는 그런 것도 아니니까 스타벅스에 비하면 당연히 영업이익률이 좋지 않은 것과 더불어서 영업이익이 옆으로 갔는데 이 효과가 사실은 있었어요. 무슨 효과냐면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안 오른 이유는 스크린 야구 들어보셨습니까? 스크린 야구 시장 규모도 이렇게 커진답니다. 이거 뭐 제대로 보지도 못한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커졌다 그러는데 여기 들어갔다가 골프존이 손실을 좀 봤죠. 골프도 되니까 야구도 되지 않을까 하고 들어갔다가 <laughs> 아, 야구는 아, 뭐 제가 뭐 쳐보진 않았지만 <laughs> 하여튼 뭐 대규모 적자라고 합니다. 좋았다가 이, 아, 이렇게 게다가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있어요. 갑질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지만 이제 가맹사업 관련해서 가맹점과 비가맹점이 있는데 골프 시뮬레이터, 뭐 투비전, 뭐 투비전 플러스 이런 걸 비가맹점들한테는 뭐 신제품을 공급하지 않고 가맹점들한테 뭐 공급을 하고 뭐 이랬다가 공정위하고 지금 티격태격하는 게 몇 년째 있습니다. 쭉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런 이슈가 있으면은 주가가 바닥으로 낄 수밖에 없죠. 가맹점은 육백 개인데 일 년 전에 비가맹점이 삼천칠백 개로 비가맹점이 훨씬 더 높았던 그런 상황이어서 상당히 아쉽게도 조금만 어떻게 잘 하면은 조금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 올해 들어서 한 두 배 정도 오르긴 했는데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좀 침체돼 있는, 시장 자체가 침체돼 있다기보다는 수익 구조가 굉장히 좀 단순하게 머물러 있는 그런 측면이 있고, 사실은 저기 이제 불황의 경제라고 부르죠. 지금까지 말하는 게 당구 같은 것도 그렇고 저런 스크린 골프 같은 것도 그렇고 불황임에도 우리가 여가나 레저에 대한 비용을 올리기 때문에 불황임에도 잘 되는 사업을 찾다 보니까 저런 걸 갔었는데 제가 정말 안타까운 기업이 딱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불황일 때도 뭔가 잘 되면서 가성비 좋은 게 없을까라고 찾다 보니까 저런 것들이 눈에 보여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정말 안타까운 기업이 딱 하나 있어요. 정말 저는 잘 될 거로 생각했는데 제 최애 기업이었는데 한때는. <laughs> 아, 맨날 갔는데 내 여기 그 쿠폰 찍는 걸 몇 개를 찍었는데 제가 이거 <laughs> 약간 와, 이거 가성비 하면 이거 아니었나? 가성비? 아, 가성비가 아니지. 죄송합니다. 성능은 아니고 가격하면, 가성능은 없지. 가격하면은 야, 이거 이거였는데 블루클럽. 야, 이거 요즘 같으면은 엄청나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이게 문제가 <laughs> 뭐냐면은 헤어라는 게 민감하잖아요. 아직 안 망했습니다. 누가 망했대. 있어요. 블루클럽 아직 있어요. 안 망했어요. 안 망했어. 이게 요즘 같으면 아, 헤어라는 게 좀 민감한데 예전에 이거 잠깐만 이 형 얼굴 보여드려도 되나? 예전에 이거 이거 <laughs> 이 사건 이 사건으로 의지, 의지머니 거기 뭐 자르지 말라 뭐 이거 있잖아요 그거. 그 예전에 이 사건으로 좀 이 여기서 깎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그 이미지가 많이 퍼진 다음에 남자들이 여기 잘 안 가기 시작했어. <laughs> 그러니까 가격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게 마케팅인지 모르겠지만 이 성능 마케팅에서 상당히 손해를 많이 봐요. 뭐 모르시는 분은 모르겠지만은 이 짤이 이런 짤이 유명했어요. 이 블루클럽 가면은 옆에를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그 <laughs> 이거 그 호두 모양으로 만들어 준다. 뭐 이렇게 이렇게 <laughs> 머리를 만들어준다. 이렇게 머리를 머리를 여기다 이렇게 눈 있고 뭐 이런 짤들이 많이 나오면서 성능에 대한 그런 마케팅이 실패했죠. 남자한테 얼마나 머리가 민감한데, 사실은 전 굉장히 많이 잘랐거든요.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정말 자주 가고 싸고 빨리빨리 해주고 굉장히 마음에 들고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했는데 결정적으로 이거는 성공했는데 여기서 사람들의 인식을 끌는데 실패하면서 <laughs> 이게 지금 뭐 머나먼 곳으로 갔어요. 이게 좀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있었으면은 참 <laughs> 있었으면 지금까지 조금 골프존이나 그것보다 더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머리 안 감겨주죠. 가격 착하고 그랬는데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혹시 이거 생각하시는 분 있을까봐 이런 불황의 경쟁 얘기하면은 이런 거 있죠. 일본 파친코 시장이 불황 때 많이 컸기 때문에 요즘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분들인데, 도박 산업이 일본에서도 이렇게 되고 있어요. 아시는 분 아시죠? 삼백오십 조. 와, 진짜 많이 한다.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오십 조 정도 하던 게 지금 이백 조 정도로 일본도 도박 시장이 상당히 내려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도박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이런 뉴스는 있습니다. 잠깐만 재미로만 보시면 국적별 필리핀 방문객인데 보시면은 요거 연한 한색이 중국이고 이게 한국입니다. 일본이에요. 짙은 파란색은. 한중이 거의 빠까빠까하기 때문에 필리핀 방문객 넘버원, 넘버투가 중국과 한국입니다. 그리고 정말 안타깝게 <laughs> 최근 허허허허 그렇다고 합니다. 최근 이렇게 필리핀 카지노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제일 고객은 당연히 중국이고 당연히 이 고객은 <laughs> 코리아라고 합니다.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블루클럽 형 잘 될 수 있었는데.